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요. 올해 독주회 준비가 많이 힘들어서 시간을 많이 낼 수가 없었습니다. 많이 기다려주신 분들 죄송하고 감사드려요. 바쁜 일을 끝내고 바로 영상을 만들려고 했더니 매일매일 비가 오더라고요. 촬영 날이 칠월 십일일이었는데 이날 마침 비가 오지 않아서 얼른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확실히 식물들 관리가 소홀해지다 보니 시든 잎들도 많아지고 건강 상태도 썩 좋진 않더라고요. 촬영 전 거의 네 시간 넘게 시든 잎을 떼어주고 오랜만에 물샤워도 해주었습니다. 생각보다 소개할 식물들이 많다 보니 오늘의 베란다 투어 영상은 두 편으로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천 온실도 가야 하고 홍천 정원도 가야 하고 앞으로 보여드릴 식물들이 많은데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식물은 고무나무입니다. 저는 고무나무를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는데요. 이 인도 고무나무는 본가에서 어머니가 키우시는 서른일곱 살 고무나무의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해서 키운 거예요. 벌써 칠 년이 지났는데 굉장히 많이 성장했습니다. 가지도 많이 풍성해졌는데 내년쯤에는 가지치기를 조금 해서 수형을 다듬어줄 계획이에요. 빛이 부족해도 잘 성장해서 실내 식물로는 최고입니다. 아래는 무늬 떡갈 고무나무가 있어요. 벌써 집으로 데리고 온 지 팔 개월 정도가 되었는데 집으로 오고 나서 새 잎을 네다섯 장 올려준 것 같아요. 농장에서 자란 잎들은 베란다의 빛이 강했는지 살짝 화상을 입었는데 베란다에서 올린 잎들은 크림색으로 정말 예쁩니다. 작은 모종부터 키우기 시작한 수채화 고무나무와 시즈베리아나 고무나무도 굉장히 많이 성장했어요. 키가 커지기 시작하면서 잎의 크기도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삼 년 정도까지는 가지를 곧게 세워가면서 키워보려고 해요. 무늬 알리 고무나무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 역시 작은 삽목묘를 사다 키우기 시작했는데 지금 키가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무늬 알리 고무나무는 빛이 강하면 잎의 색감이 굉장히 어둡고 탁해지기 때문에 베란다에서도 빛이 조금은 덜 드는 곳에 키우고 있어요. 옆에는 무늬 프랑스 고무나무와 일반 프랑스 고무나무가 있어요. 올 봄에 올라오는 잎들이 굉장히 쪼글쪼글하게 자라나와서 어떤 병증이 있는가 싶었는데 양분 부족이었어요. 봄에 비료를 조금 챙겨줬더니 그 이후에 올라오는 잎들은 다시 정상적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무나무 잎이 조금 이상하게 자란다면 양분이 부족한 건 아닌지 체크해보세요. 저는 호야도 생각보다 많은 품종을 키우고 있습니다. 작년 추석 연휴 때 당근마켓에서 데려왔던 대왕 호야예요. 일반적인 크림슨 퀸 품종인데 이제 데려온 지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새로운 줄기들이 많이 자라나와서 굉장히 풍성해진 모습이에요. 이번 초여름에는 꽃도 세네 송이 정도 피워줬는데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호야는 이렇게 덩치가 커지면 깍지벌레들이 종종 생길 수가 있거든요. 방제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호야 중 가장 큰 잎을 가진 사라왁과 작은 잎이 매력인 마틸드 스플래시, 그리고 굉장히 화려한 꽃을 피우는 스윗센트도 새 잎들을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이 호야 품종들 같은 경우엔 빛이 너무 강하면 잎에 화상을 입더라고요. 그래서 빛이 조금 가려질 수 있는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반수경 재배로 키우고 있는 호야도 줄기와 잎을 많이 올려주고요. 쪼꼬미 호야 삼총사로 유명한 세 품종을 키우고 있었는데 두 품종은 실패하고 하나는 성공했습니다. 유독 이 탱총엔시스만 저희 집에 잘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최근 들어 새 줄기들을 어마어마하게 뽑아내고 있습니다. 꽃까지 한번 꼭 보고 싶어요. 호접란들도 장마 기간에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른 봄부터는 꽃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었고 지금은 꽃이 시들기 시작하는 시즌이에요. 그래서 오늘 꽃대도 다 정리를 해주고 시들거나 하엽진 잎들도 다 정리해 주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큰 성장은 하지 않고 새 잎을 통해 양분을 저장했다가 시월쯤 꽃눈 분화를 시작할 거예요. 흙으로 키우고 있는 호접란은 정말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호피무늬 슐러리아나도 폭풍 성장 중입니다. 내년엔 꽃들을 정말 많이 피워줄 것 같아요. 온시디움들도 너무 잘 크고 있어요. 특히 샤리베이비들은 최근에 꽃을 피웠는데 제가 바빠서 영상으로 기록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꽃이 다 지고 얘도 역시 꽃대를 다 정리해준 상태예요. 보통 봄에서 여름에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 내년에는 꽃 핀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기가 굉장히 좋고 강건해서 많이 추천하는 식물 중 하나예요. 그리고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좋아해 주신 온시디움 환타지아도 굉장히 잘 성장하고 있어요. 벌써 집으로 데려온 지 삼 년차가 되었는데 처음 데려왔을 때보다 거의 두 배 정도 크기가 커진 것 같습니다. 샌노랑색의 작고 향기로운 꽃을 피우는데 얘는 항상 초봄에 꽃을 피우거든요. 내년에도 예쁜 꽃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로에시아는 제가 봄에 쇼츠 영상으로 개화 모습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키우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아쉽게도 아직 많이 보급된 식물은 아니다 보니 전문 난원이 아닌 곳에서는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아요. 이 클로에시아 같은 경우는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소개해 볼 테지만 이렇게 봄부터 가을까지는 명이나물 같은 잎을 올려주거든요. 이게 겨울이 되고 낙엽이 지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우는 건데 봄부터 여름까지는 이 새로운 촉을 튼실하게 키워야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몬스테라는 장마철을 맞이해서 정말 잘 크고 있어요. 추운 겨울 냉해만 조심한다면 실내 어디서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워낙 몬스테라를 좋아하다 보니 초록색 몬스테라도 있고 여러 무늬를 가진 몬스테라들도 키우고 있습니다. 조그만 유묘로 시작했던 옐로우 몬스테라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요. 팔 년 전 선물 받은 크림 몬스테라도 여러 번의 우여곡절 끝에 다시 예뻐지고 있습니다. 한때 천장을 찍었던 몬스테라 알보의 새끼 하나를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 반장짜리 삽목으로 시작해서 벌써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몬스테라들은 대체적으로 덩치가 워낙 많이 커서 많은 품종을 키우는 건 추천하지 않고 딱 한 개체 정도 집에서 키워보시길 추천합니다. 재작년 한눈에 반해 키우기 시작한 만병초입니다. 생각보다 추위에 강하다고 하여 홍천에도 두 그루를 키우고 있는데요. 베란다에서도 꽃을 꼭 한번 보고 싶어서 모종을 데려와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려서 그런지 꽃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그동안 덩치가 많이 커졌으니 내년 봄에는 살짝 꽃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산성 흙을 좋아한다고 해서 블루베리 상토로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정말 잘 크고 있어요. 대부분의 식물들이 장마철에 큰 문제를 겪지 않고 있는데 유독 선인장들이 장마 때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가재발 선인장과 재떨이에서 구출해온 보라색 원종 개발 선인장은 잘 버티고 있는데 흰색 원종 개발 선인장은 작년 장마에 이어 이번 장마 때도 비실비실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뭔가가 허약한 점이 있어서 농장에서도 재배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여름도 무사히 넘겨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봄 정말 예쁜 꽃을 피워주었던 미국 쥐꼬리 선인장이에요. 꽃을 피우고 나서 새로운 줄기들을 많이 뻗어주었습니다. 개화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아쉽긴 하지만 꽃이 굉장히 예뻐서 좋아하는 선인장 중 하나예요. 구독자님들로부터 선물 받은 공작 선인장들도 굉장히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역시 화기가 짧은 것이 너무 아쉬워요. 독일 왕후 선인장은 올해 꽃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작은 삽목묘로 키우기 시작해 지금 오 년차가 되었습니다. 덩치가 커지면서 화분도 많이 키워주었는데 올해 뿌리에 문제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상한 뿌리들을 많이 제거하고 토분에 가벼운 흙으로 분갈이를 해준 상태입니다. 잘 회복해서 내년에는 예쁜 꽃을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독일 왕후 선인장 이파리들을 잘라다가 삽목해두었던 개체들도 지금 엄청 커졌습니다. 진작 하나씩 분리를 해주었어야 했는데 시간을 놓쳤어요. 이제 조금 시간적 여유가 생겼으니 얘네들도 하나씩 분리를 해서 선물을 하던지 분양을 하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작년 이맘때 분양받아온 금호 선인장과 짐노 컬렉션 선인장도 잘 성장을 하고 있어요. 특히 이 미화각 선인장은 선인장 매장을 운영하시는 명품 수강초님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새로운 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예쁜 꽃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월에 진천 온실에 무늬커피나무 씨앗이 다 익어서 파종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일 차로 파종했던 씨앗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예쁜 무늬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워낙 씨앗에서 발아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식물이다 보니 이제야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차로 수확한 열매들은 이제 뿌리를 내리고 커피콩을 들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떡잎을 키우는 데까지만 해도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커피콩 자체는 발아가 잘 되지만 정말 인내심을 많이 요하는 식물인 것 같아요. 오늘의 베란다 식물투어 일 탄 영상은 커피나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이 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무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